최근 인천에서 전기차 화재로 큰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를 전기차 화재에 대한 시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아파트에서는 전기차 퇴출을 요구하는 분위기라는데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저희 동에 저 혼자 전기차인데 이렇게까지 욕먹을 일이냐는 하소연이 올라왔습니다. 한 아파트 동주민 단체 메신저방입니다. 한 입주민이 전기차 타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며 불만을 토로하는데요. 이어 또 다른 입주민도 자기들 편하고 돈 좀 아끼겠다고 남들 목숨을 담보로 잡는 거다. 지하에 전기차들 보면 다 쫓아내고 싶다고 분노합니다. 이들은 전기차 차주를 향해 이기적인 인간들, 예비 살인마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에 글쓴이가 똑같은 입주민인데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냐며 말이 심하다고 지적하자 반박하지 말고 전기차 타시면 그냥 조용히 있어라. 민폐 끼치고 다니면서 반박이 하고 싶냐고 되레 화를 내는데요. 전기차 도입 이후 계속해서 문제가 제기됐던 화재에 대해 입주민들의 불안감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린 겁니다. 결국 아파트에서 전기차를 퇴출시켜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게 된 건데요. 이 외에도 곳곳에서 전기차 금지라는 현수막을 달며 안전을 위해 전기차를 배제해야 하는가, 무분별한 입주민 차별인가에 대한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